신세계 요양원을 방문해주신 여러분 환영합니다. 2021년 9월 3일 입소인원 84명 정원의 신세계 요양원과 최대 130명까지 서비스 가능한 주야간보호센터를 설립하였습니다. 공기 좋고 경치 좋은 장성군에 위치하였으며 장성읍 내에 소재하여 생활이 편리하고 광주시와도 15분 거리에 위치해 접근성이 좋습니다. 사업 초기라 제대로 된 복지 서비스가 가능할까 하는 우려가 있을 거라 생각합니다. 하지만 우리 신세계요양원은 건물은 새 건물이지만 복지 서비스 시스템은 10년의 노하우가 축적되어 있습니다. 2003년 재가노인복지센터 사업을 시작하여 현재까지 매년 우수센터로 선정될 만큼 훌륭한 요양 서비스 시스템을 구축해 왔습니다. 방문 서비스를 통한 축적된 노하우와 대내외 컨설팅을 통해 완벽한 서비스를 제공할 수 있도록 오랜 기간 준비해 왔습니다. 이제부터 신세계요양센터의 시설들을 둘러보며 설명드리겠습니다. 3층과 4층에 위치한 요양원은 최대 84명의 입소인원을 2인과 4인 병실에서 케어하고 있습니다. 병실 창밖으로 보이는 시원한 view는 신세계요양원의 자랑입니다. 평소에는 엘리베이터를 통한 이동만 가능하여 외부인의 출입을 철저히 통제하여 with 코로나 시대에 맞는 방역 체계도 구축하였습니다. 사면의 시야가 확보된 요양보호사실과 간호사실을 건물 중앙에 배치하여 어르신의 이상 징후를 24시간 놓치지 않도록 하였습니다. 그리고 중앙홀을 넓게 마련하여 입소 어르신의 휠체어 이동이 편리하고 어르신들의 교류의 장이 될 수 있도록 하였습니다. 이제 재활과 놀이 그리고 건강 증진을 위한 편의시설을 둘러보겠습니다. 혈액순환이 어려워 늘 발이 차가운 어르신을 위한 족욕시설과 발마사지실, 거동이 불편하신 어르신을 위한 보행보조 물리치료실, 짐볼 등 각종 재활 운동도구실, 운동 후 바로 간편하게 씻을 수 있는 파우더 파트, 어르신들이 제일 좋아하시는 온열치료실, 여름엔 시원, 겨울에는 뜨뜻한 온돌마루, 밥은 여럿이 먹어야 맛있죠. 자율 배식 가능한 식당, 각 방에 있는 샤워실 외에 널찍한 공동 샤워실, 뼈가 약한 어르신들을 위한 안전한 마사지 기구인 아쿠아 마사지기, 그리고 가무가 빠질 수 없죠. 대형 화면의 노래방 기기. 이제 주야간보호센터의 시설을 둘러볼까요? 주야간보호센터는 어르신들의 놀이터입니다. 그래서 넓은 공간이 필요하죠. 몇 개 파트로 나뉜 프로그램실에서 내 외부 강사들이 어르신들의 재활과 즐거움을 드리기 위한 각종 프로그램이 진행됩니다. 이 모든 시설이 한 건물에 있기에 요양원은 주야간보호센터에 맞춤형 프로그램을 함께 할 수 있으며 주야간 보호센터는 요양원의 첨단 재활시설들을 이용할 수 있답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사실, 긴급 상황 발생 시 3분 거리에 장성군 소재 해원병원과의 협약이 체결되어 24시간 119보다 빠르게 병원 이송과 치료가 가능하답니다. 신세계요양원의 직원 모두는 항상 어르신의 의견에 귀를 기울이고 어르신이 필요로 하시는 목욕, 거동, 수면과 같은 일상적인 도움부터 환경적 안전과 행복을 위해 최선을 다하겠습니다.